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한동훈과 참여연대 충돌이 빵빵 터지지요. 참여연대가 경정권 일년을 맞아 교체해야 할 공직자 8명을 선정했는데 한동훈이 1위를 먹습니다. 5천여 명의 시민들이 직접 뽑은 가장 먼저 교체해야 할 회행과 후퇴의 핵심 책임자들을 공개하는데 1위를 한 한동훈의 사유는 검찰의 중립성을 훼손하고 위법적 건수원복 시행령 등이라지요. 아웃시켜야 할 8명 중 유일하게 밝끈한 한동훈은 다음과 같이 밝혔지요. 참여연대든 누구든 의견을 주장할 수는 있지만 왜 특정 진영을 대변하는 정치단체가 중립적인 시민단체인 척하는지 모르겠다. 더 이상 참여연대를 중립적인 시민단체로 생각하는 국민들은 많지 않을 것 같다. 앞으로도 국민의 안전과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참여연대는 다음과 같이 맞받아칩니다. 한 장관의 입장에 대해 참여연대는 다음과 같이 입장문을 밝힙니다. 장관이든 누구든 시민단체를 비판할 수는 있습니다만 왜 검찰 기득권을 대변하는 정치 검사가 국민의 안전과 권리를 보호하는 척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더 이상 한동훈 장관의 법무부를 공정한 국가기구로 생각하는 국민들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참여연대는 검찰 권력을 감시하고 사법 장인을 바로 세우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빵빵 터지지요. 역대급 미러링이 나왔습니다. 이러니 한동훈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에 질세라 한동훈은 다음과 같이 밝혔지요. 참여연대 정부라고 불렸던 지난 민주당 정권 5년 내내. 참여연대가 순번장에 번호표법 듯 권력 요직을 차지하면서 권력에 참여하고 권력과 연대해온 것을 국민들께서 생생히 기억하고 계신다. 참여연대 출신으로 민주당 정권 요직이나 민주당 의원이 된 사람들을 한 번만 세어본다면 양심에 찔려서라도 지금처럼 중립적인 시민단체인 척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한대. 5년 내내 한쪽 팀 주장 선수로 뛰다가 갑자기 심판인 척한다고 국민들께서 속지 않으신다. 게다가 박원순 전시장 다큐 같은 건에는 한마디도 안 하는 것을 보면 앞으로 공정한 심판을 할 생각도 없어 보인다. 자 이에 대해 참여연대가 또 박사를 했지요. 한동훈 장관의 참여연대에 대한 2차 입장에 대해 5월 11일 참여연대가 발표한 입장에 대해 한동훈 장관이 또 입장을 밝혀 참여연대도 답변을 드립니다. 일국의 법무부 장관으로 바쁘신 공무에 와중에 일개 시민단체인 참여연대 활동에 직접 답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검찰공화국이라고 불리우는 윤석열 정권 1년 만에 천연직 검사와 검찰공무원들이 대통령실 등 권력교직을 차지하면서 권력을 장악하고 국정을 좌지우지하고 있는 것을 국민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현 정권에 진출한 전현직 검찰 인사들을 세워보고 이후 총선을 통해 집권여당의 국회의원으로 진출하려는 검찰 관련 인사들을 헤아려 본다면 양심에 찔려서라도 독립적으로 운영되어 온 시민단체를 비난하는 것으로 검찰공화국에 대한 비판을 비껴가려는 입씨름을 이어가기 어려울 것입니다. 참여연대는 지난 25년간 어떤 정권에서도 정부 보조금 없이 독립적으로 활동해 왔습니다. 참여연대를 깎아내린다고 검사의 나라 윤석열 정부에 대한 국민의 냉정한 평가가 달라지지 않습니다. 참여연대는 다음 주 윤석열 정부 검사의 나라 1년을 기록한 검찰 보고서로 찾아뵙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에 대해 다시 한동훈은 이렇게 밝혔습니다. 정치검사라는 말은 일신의 영달을 위해 정치권력의 눈치를 보거나 잘 보이기 위해 수사하는 검사를 말하는 것일 텐데 제가 20여 년간 맡은 수사 중단 하나라도 그런 것이 있었는지 묻고 싶다. 진영을 가리지 않고 정치, 경제 권력 등 사회적 강자의 불법을 단지하기 위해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했다.라고 밝혔는데 정말 빵 터지지 않습니까? 그야말로 편의점 간 한동훈 시즌 2인 것이 결론은 내가 얼마나 정치중립적인 검사였는지 아냐는 겁니까? 이에 예, 참여연대는 이렇게 밝혔지요. 5월 12일 한동훈 장관의 세 번째 입장에 대한 참여연대 입장입니다. 사회적 강자의 불법을 단죄하기 위한 최선이현 정부의 노조 때려잡기 시민단체 먼지털이 검찰 특수활동비 공개거부 김건희 여사 수사 거부인지 묻고 싶습니다. 이전 정부에서나 지금 정부에서나 검찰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수사가 없었다고 한다면 국민을 속이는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참여연대는 이전 정부에서도 그 이전 정부에서도 검찰 특권을 개혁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해왔습니다. 참여연대의 전직 임원 일부가 정부에 참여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 잘잘못에 대해서는 시민들과 역사가 평가할 것입니다. 하지만 참여연대가 29년간 건지하며 시민의 후원금만으로 활동할 수 있었던 것은 더 많은 이들이 권력을 감시하고 사회적 약자를 위해 현장에서 활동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회적 약자의 권리를 옹호하는 주전선수입니다. 법무부 장관이야말로 특정 진영과 정권을 위한 정치를 중단하시고 정치를 하시려거든 정치적 중립의 의무가 있는 법무부 장관 옷을 벗고 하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라고 일갈했습니다. 자 신장식의 뉴스아이킥에 출연한 이지현 참여연대 사무처장은 다음과 같이 발언했지요. 지금 윤석열 정부 출범하고 어제가 딱 1년이고 평가를 받고 있는 절체절명의 시기고 거기에 굉장히 주요한 관료고 참여연대에 집중하실 일은 아닌 거 같은데 저는 그게 의아했고요 한동훈 장관께서 참여연대에서 20년 전에 활동했던 임원들의 정치 참여에 대해 자꾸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근데 지금 저희는 살아있는 권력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검찰의 나라가 되어가고 있다 견제와 균형이 무너지고 있다. 비민주적인 절차가 횡행하고 있다. 이런 문제 제기를 저희는 했는데 참여연대가 지적하고 평가했던 내용 메시지에는 답이 없고 메신저를 공격하는 모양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는 조금 오늘 얘기를 했고요. 무엇보다 저는 국민들도 알고 있다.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이 집권한 지 1년 만에 천연직 검사. 그리고 검찰 공무원들이 대통령실과 권력 요직을 차지하면서 권력을 장악하고 또 국정을 자주지하고 있는 걸다 알고 있고 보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참여연대가 모든 걸다 잘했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참여연대를 깎아내린다고 해서 지금 윤석열 정부에 대한 국민들의 냉정한 평가가 달라지는 건 아니다. 그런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라고 발언했습니다. 자 그런데 한동훈의 이러한 반응은 참여연대만 나온 게 아닙니다. 지난 법무부가 론스타에 지급할 배상금 6억 원을 줄였다는 발표를 하자 송기호 변호사는 원금 줄이기 위해 다투는 사이에 이자가 70여억 원 늘었다고 지적했지요.이에 법무부는 발끈하며 반박 보도 자료를 내는데 그 말미에 이렇게 밝혔습니다. 론스타 국제투자 분쟁 사건은 민주당 정부를 포함하여 여러 정부를 거치며 10여 년간 대한민국 국가 차원에서 고객을 위해 최선을 다해온 것으로서 진영 논리나 개인의 정치적 이해관계를 위해 폄훼할 문제가 아닙니다. 참고로 송기호 변호사는 지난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 공천을 신청했고 현재도 더불어민주당의 송파울 지역위원장을 맡고 계신 분으로서 ISDS 사건을 진행한 경험이 있는 분은 아닌 것으로 알고 있음. 자 대단하지요? 국힘의 보도자료가 아니라 정부의 그것도 법무부의 공식 보도자료다 이겁니다. 이에 송기호 변호사는 저는 지난 10년간 론스타 소송 진행 방식을 정권에 관계없이 일관되게 비판해왔다. 법무부가 실명을 언급하며 진영 논리와 개인의 정치적 이해관계를 비난한 보도자료를 배포한 것은 부적절하다. 한동훈 장관은 이게 법치의 법무부인지 돌아보고 개인의 정치적 이해관계 비난에 대해 공개 사과를 요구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송기호 변호사는 지난 2011년 한유럽연합 한미 FTA 한글본에 중대한 번역 오류가 있다는 사실을 제기해 협정문의 전면 재검토와 수정을 이끈 통상법 전문가로서 핀변의 국제통상위원회 위원장을 지냈지요. 자, 그러니까 한동원의 법무부는 이번 이자 계산에 대해 이번 정정 신청 결정은 단순히 배상 원금 6억 원 상당을 줄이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판정의 결함을 인정받음으로써 향후 예정된 취소 신청 절차에서 유리한 교두보가 될수 있는 의미 있는 성과입니다라고 주장하는데 송기호 변호사는 판정문 정정 신청은 무효 소송과 법률적 관계가 없는 별도의 법적 절차로 교두보가 될수 없다 충분한 승산이 있다던 한동훈 장관이 왜 판정 선고 8개월이 지나도록 무효 소송을 제기하지 않느냐 라고 반문했으니 과연 진짜 실력자는 누구입니까? 자 이러한 한동훈의 행태에 대해 김영민 의원은 공직자가 편향되고 언론이 편파적인 것은 괜찮고 시민단체의 중립성만 따지는 구구장관 라고 일갈한 것처럼 공직자인 장관이 진영과 정당을 나누어 대한다는 게 과연 공직자이자 그것도 장관의 자세냐 이거지요. 그러니까 너무나도 정치적이다 이겁니다. 이런 과몰입에서 결국 그의 실력도 드러나기 마련이지요. 검사 계급장 떼고 광야에서 홀로 서야지요. 그러기 위해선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공적, 마약수사든 론스타 해결이든 한동훈의 정치적 업적, 즉 이명박의 4대강처럼 한동훈의 4대강이 있어야 하는 것인데 오히려 비호감만 커지고 있다 이겁니다. 과연 한동훈은 이번 총선에 등판하여 수구 언론들이 그토록 찬양했던 풍성한 그의 능력을 보여주는 걸까요? 아니면 풍성한 척한 것일까요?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